그러면 증인 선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선서를 거부하는 증인이 있습니까? 그럼 일단 조금 이따가 설명 듣는 거죠. 네, 선서를 하는 이유, 음, 선서를 거부하시는 증인께서는 증인 선서가 완료된 이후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삼 조 제삼 항에 따라 증인 선서의 거부 이유를 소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서를 하는 이유는 국정감사를 실시함에 있어 증인으로부터 양심에 따라 숨김없이 사실대로 증언하겠다는 서약을 받기 위한 것입니다. 일반 증인은 출석 요구한 열네 명 중 열 명, 아, 그렇다. 어, 그 뒤. 음. 죄송합니다. 증인이 정당한 이유 없이 선서 또는 증언을 거부하거나 위증을 하는 경우에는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고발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다음은 선서를 거부한 증인들로부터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삼 조 제삼 항에 따라 그 거부 이유에 대한 소명을 듣도록 할 순서입니다. 류희림 증인은 발언대로 나오셔서 선서 거부 이유를 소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위원회는 증인 선서의 거부에 정당한 이유가 있다고 보기 어려운 경우 향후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십이 조 및 제십오 조에 따라 고발 등의 조치를 할 수 있음을 알려드리며 고발 여부에 대해서는 위원장이 간사위원님들과 협의하여 추후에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류희림 증인 나오셔, 나오셔서 증인 선서 거부 이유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예, 정인, 증언 선서 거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국회가 저한테 보내온 증인 출석 요구서에 보면은 신문 요지가 방심위 불법 민원 사주 관련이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 사안은 현재 경찰에서 재수사가 진행 중인 사안이고 또 이 밖에 국회 등에서 고발한 여러 가지 고발 사건 등이 검찰과 경찰에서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이 사안은 국회에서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팔 조 제이 항, 증인은 헌법 제십이 조 이 항에 따라 자신이나 친족이 형사상 소추를 받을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그 부분의 증언 또는 감정을 거부할 수 있다. 형사소송법 제백사십팔 조 증인은 자기 또는 친족이 형사상 소추를 받을 염려가 있는 경우에는 증언을 거부할 수 있다에 해당돼서 증언을 거부하게 됨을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지금 위원님들 질의에 참고하기 위하여 지금 어떤 사건이 끝났고 어떤 사건이 지금 경찰 단계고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아직 뭐 끝난 사건은 아무것도 없고, 예,
예, 그거를 무슨 사건이 어떻게 처리되고 있는지 그거 알 길이 없으니 그 위원님들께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첫째, 그 양천경찰서가 무혐의 처리했던 저에 대한 민원 사주에 대해서 어, 검찰이 경찰에 다시 재수사를 진행해서 지금 경찰에서 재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또 하나 양천경찰서가 저한테 조사한 공익신고자에 대한 보복행위에 관한 데 대해서는 검찰의 기소 의견으로 지금 현재 검찰로 넘어가서 검찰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또 하나 국회에서 고발한 어, 위증에 관한 사안은 현재 경기 남부경찰청에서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또 국회 불출석에 관한 고발도 남부경찰청에서 조사가 진행 중이고, 저도 어제 알았는데 이 년 전에 어, 시민단체에서 저에 대해 직권남용 혐의로 고발한 사건을 다시 양천경찰서가 고발했다고 뭐 뉴스에 난 걸 보고 알고 있습니다. 이상이 현재 진행되고 있는 사안인데, 그 밖에도 추가로 또 사회단체에서 저에 대한 고발을 한 것이 있다는데 그건 아직 어떤 내용인지 확인은 못했습니다.
그 위증 고발 건은 그 내용이 구글과의 약속 건입니까?
예, 그거하고 그다음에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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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안입니다.
보고받았다, 보고받았느냐? 예, 그 친동생이 그 민원을 넣었냐에 대하여 어, 보고받았는데 안 받았다고 했다는 그 사안이죠.
예, 네, 맞습니다.
예, 그러면 증언도 거부하실 겁니까?
예,
아, 증언도 답변도 거부하실 거냐고요.
그와 관련된 사안은 제가 증언을 거부하게 됨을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일단 그 증언을 거부하실 권리가 증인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본인도 말한 바와 같이 형사소추 또는 공소 제기를 당하거나 유죄 판결을 받을 사실이 드러날 염려가 있는 증언을 거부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증언을 거부하는 것은 어, 재판 과정에는 결코 유리하지 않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들어가셔도 좋습니다.